사랑합니다. 자, 이제 백오십구 쪽부터 백육십 쪽에 구 번까지, 백오십구 쪽 사 번부터 백육십 쪽에 구 번까지 표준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에이씨의 길이를 구하세요 라고 되어 있죠. 자, 지금 보면 얘는 뭐, 이, 지금 특수각이 있고요. 특수각이 있고, 특수각이 있을 때에 삼각비를 이용해야 되니까 무슨 삼각형이 필요할까요? 그렇죠. 직각삼각형이 필요하겠지. 자, 그럼 직각삼각형을 우선 만들어 찾아줘야 되겠죠. 보조선이 필요합니다. 자, 그런데 조심해야 할 것은, 조심해야 할 것은 삼십 도를 자르시면 안 된다. 그렇죠? 특수각이니까. 그래서 A에서 수직으로 내린다 라는 거죠. 자, 이거 중이 때 사실 피타고라스의 수에서 아마 배웠을 건데요. 안 배운 친구들을 위해서 지금 우선 중학교 삼 학년 수준의 내용으로 하겠습니다. 자, 우선 얘가 나는 지금 에이씨의 길이가 궁금하잖아, 얘들아. 자, 그럼 이쪽의 길이가 궁금한데 이쪽은 오른쪽에 있는 직각삼각형이야. 그죠? 자, 그런데 나는 여기서 문제에서 알려준 게 육 센티미터 삼십 도는 이 왼쪽에 있는 파란색 삼각형이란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우선 파란색부터 해결을 보고 그 다음에 빨간색으로 넘어가야 되겠지. 자, 그러면요. 자, 여기 지금 에이씨는 특수각이 없어. 이 삼각형은, 빨간색 삼각형은 특수각이 없기 때문에 피타고라스를 이용해서 에이씨의 길이를 구해야 돼. 자, 그러려면 나머지 두 개의 변의 길이를 알아야 된다는 얘기죠. 자, 이 변의 길이는 오른, 왼쪽에 있는 파란색 직각삼각형에서 구할 수 있겠지. 자, 한번 해볼게요. 자, 파란색 직각삼각형이 있다. 자, 그러면 육이 있고 삼십 도가 있을 때 나는 여기 있는 x값이 궁금하다. 뭐 이용할까요? 육과 x? 그렇죠? 사인 값이겠지. 사인. 조금 확대를 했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 이 파란색에서 x값을 구하려면 사인 몇 도? 그렇죠? 삼십 도를 이용하시면 되겠다라는 거예요. 즉, 사인 삼십 도를 이용하겠다. 사인 삼십 도 그림상으로 육분의 x다 라는 거죠. 자, 사인 삼십 도, 사인 삼십이 얼마일까? 아까 했던 삼각비표를 잠깐 스캔하면 되겠죠. 사인 삼십 도는 아, 이분의 일이구나. 자, 그러니까 사인 삼십을 지우고 얘가 이분의 일이다 라고 해주시면 되죠. 자, 그러면 이가 육 됐어. 곱하기 삼 한 거지. 그러니까 위에도 곱하기 삼 하셔, 하시면 되겠죠. 아니면 크로스로 곱해도 상관없어요. 자, 그러니까 x는 얼마일까? 그렇지, x는 삼이 되겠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x값은 삼이다 라는 거예요. 자, 그럼 이 빨간색 삼각형에서 한 변이 나왔지. 자, 이제 나는 요 아래에 있는 변을 구해야 피타고라스를 이용해서 에이씨를 구할 거 아니야. 자, 그러면 요 아래에 있는 빨간색 삼각형에서 요 아래 밑변은 오 루트 삼에서, 그죠? 오 루트 삼에서 요 파란색 삼각형의 요 길이를 빼주면 되겠지. 자, 그럼 요 길이 먼저 구해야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럼 결국은 삼십 도 육, 그 다음에 요 아래 길이 얘를 뭐 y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얘는 육과 y니까 이거 무슨? 그렇지, 코사인이지. 코사인 삼십 도를 이용하라는 얘기지. 자, 그림상으로는 맞아요. 육분의 y죠. 자, 코사인 삼십 도 또 컨닝 해볼까요? 이거 여러분 항상 써놓으라고 했어요. 코사인 삼십 도는 그렇죠. 이분의 루트 삼. 바로 나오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자, 그러니까 얘는 이분의 루트 삼이다. 이 얘기죠. 자, 얘도 마찬가지예요. 크로스를 해도 되고요. 육, 이가 삼 곱해야 육 되잖아. 자, 그럼 여기도 삼 곱해야지 y 되겠네. 자, 그러면 문자하고 숫자 못, 곱, 못 곱하지. 자, 그러니까 답이 뭘까? 그렇죠. 삼하고 루트 삼을 붙였으면 돼. 즉, 삼 루트 삼이 되겠다. 이 왼쪽이 삼 루트 삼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전체가 오 루트 삼인데 얘들아. 거기서 삼 루트 삼 빠져. 그럼 뭘까? 동류항 빼는 거지, 빼는 거. 그럼 오 빼기 삼만 하면 되죠? 그러니까 그렇지. 이 루트 삼이 되죠. 문자 그대로 오 빼기 삼, 이 루트 삼이 된다. 여기까지 따라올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에이씨의 길이 이제 궁금합니다. 나 얘 모르니까 A. 뭐 X라고 놔도 됩니다. X값을 이미 다 구해놨기 때문에 X라고 다시 놔도 됩니다. 자, 그럼 얘는 특, 뭐 특수각 없잖아. 피타고라스 쓰시면 돼요. 해볼까요? 자, A제곱은 가장 긴 변이니까 A제곱은 삼, 삼은 그렇죠. 구 하고 긴 변이기 때문에 더해줘야지. 자, 얘도 제곱 제곱 해주는 거지. 자, 그럼 이, 이는 그렇지. 사에다가 지워지니까 삼, 사, 삼, 십이가 되는구나. 자, 그럼 얼마일까요? 그렇죠. 이십일이 된다. 즉 A제곱이 이십일이 된다. 뭐 씌워준다? 그렇죠. 루트 씌워준다. 따라서 A값, 에이씨의 길이는 얼마가 될까요? 그렇죠. 루트 이십일이 된다라는 거죠. 이십일은 삼, 칠에 이십일이니까 두 개 모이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답은 루트 이십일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가로 이 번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똑같아요. 자, 이제 에이씨의 길이를 똑같이 또 구하래. 얘가 궁금해. 아, 근데 아무리 눈 씻고 봐도 삼각비를 이용하려고 봤더니, 음, 직각이 없어요. 그러니까 직각을 만들어줘야지. 자, 그러면 어떻게 할까? 맞아. 여기 지금 특수각이 하나 있고요. 삼십 도. 자, 그럼 얘를 이제 잘라줘야겠지. 여기서 나가면은 도형 밖으로 나가니까 C에서 내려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구십 도 삼십이니까 이쪽은 맞아. 육십 도고요. 삼십 짝꿍 육십. 자, 그러면 이쪽 각은 몇일까? 백오에서 육십을 빼요. 그렇죠. 사십오 도. 어, 그럼 여기도? 그렇지. 사십오 도겠다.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렇게 되는 순간 어, 오른쪽에 빨간색 직각삼각형과 그 다음 왼쪽에 파란색 직각삼각형이 있다 이 얘기죠. 음.
자, 그러면 자, 얘가 이제 봅시다. 이쪽이 육십 도야. 약간 돌려볼게요. 항상 내가 어, 관심 있는 각 잘 모르겠다 이러면 관심 있는 각이 왼쪽에 가게, 관심 있는 각은 왼쪽, 직각은 오른쪽이 되게 천천히 시험지를 돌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돌려주면 지금 내 관심인 각을 육십 도라고 했을 때 오른쪽에 직각이 있죠. 자, 그러면 나는 우선, 우선 이쪽 빨간색 삼각형으로 넘어가려면 빨간색과 파란색이 만나는 요 길이가 궁금하다는 거야. 자, 그래서 얘를 x라고 놓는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육십 도면서 관심인 각이 육십 도면서 팔이 나왔고 x니까 이거 뭐 이용하는 걸까? 그렇지, 코사인 이용하겠죠. 자, 그러면 코사인 몇 도? 내 관심 육십 도는 이 얘기죠. 그림상으로 몇 분의 몇이다? 그렇죠. 팔 분의 x다 이거죠. 코사인 육십이 얼마일까요? 그렇지. 이분의 코사인 육십, 이분의 일이지. 그렇지. 이분의 일이에요. 자, 그래서 코사인 육십을 이분의 일로 바꾼다. 자, 이가 팔 되어 사를 곱했죠. 그러니까 위에도 사를 곱한다. 그러면 x는? 그렇죠. x는 사가 된다. 즉, 얘 길이는 사다라는 거죠. 자, 그렇게 사라고 구하는 순간 여러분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얘 이거 직각 이등변이잖아요. 그럼 여기도? 그렇지, 사겠죠. 자, 그러면 내가 궁금한 건 맞아, 에이씨의 길이 얘가 모른다는 거잖아. 자, 이제 나는 빨간 삼각형에서 두 변을 아니까 당연히 피타고라스 이용해서 구해줘도 되고요. 삼각비 이용해도 돼요. 자, 근데 나는 삼각비가 싫다면, 왜냐면 또 돌려야 되니까 피타고라스를 그냥 이용할게요. 다시 원래대로 이제 모양이 돌아왔고요. 자, 지금 여기 보면 사, 사, 얘 모르니까 다시 그냥 x라고 놓을게요. 자, 그럼 직각에 바라보는 x, 즉 x제곱은 사, 사, 십육 더하기 사, 사, 십육이 된다. 즉 x제곱은 더하니까 얼마? 맞아요. 삼십이. 자, 이제 루트를 씌웁니다. 지워지고요. 자, 삼십이를 소인수분해 하시면 되죠. 이미 답을 말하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이, 팔, 이, 사, 이, 이. 두 개 모여서 이 나가고요. 두 개 모여서 이 나가고 여기 이는 탈출 못해. 자, 그러면 나가 있는 이, 이 두 개 모이니까 그렇죠. 사가 되죠. 이는 사. 그 다음 갇혀있는 루트 이. 즉 에이씨의 길이는 사 루트 이. 단위 굳이 얘기하면 센티미터, 센티미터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이제 오 번 문제 보도록 합시다. 자, 오 번은 어, 연을 띄우는 문제네요. 그죠? 자, 난 잘 모르겠다. 활용 문제 너무 길어. 거꾸로 읽으라고 했습니다. 자, 거꾸로 읽어볼게요. 구하래. 근데 아, 이거 중요하다. 그지? 어, 소수점 아래 첫째 자리까지 구하래. 첫째 자리는 살려야 돼. 그러면 어디서 반올림? 그렇지. 둘째에서 반올림을 해줘라. 이 얘기죠. 자, 어쨌거나 그런데요. 뭘 구하라는데?
연의 높이, 그렇지? 어디에서? 지면에서. 그러니까 뭔 말이냐? 지면은 땅바닥이거든요. 오른쪽 그림을 보자면 땅바닥이 있는데 이 땅바닥에서 연까지 이 전체의 높이를 구하라 이 얘기예요. 자, 그런데 전체의 길이를 구하려고 보니까 얘는 직각삼각형이 아니잖아. 자, 그러니까 우선 그렇지, 직각삼각형이 내에서 얘를 구하고 거기다 뭘 더하면 될까? 그렇죠. 일 점 육이 높이라며. 그러니까 여기가 일 점 육이란 얘기죠. 육 더해서 답을 써주면 되겠다 이 얘기죠. 자, 그러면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지금 그림으로 다시 그림을 볼게요. 자, 지금 보면 사십 도라는 각이 있어. 얘 일반각이잖아. 그치? 일반각이면 값을 몰라. 자, 그러면 어떻게 하나 하면 문제를 다시 보는 거야. 자, 사십 도, 사십 도의 일반각을 모르잖아요. 그러면은 사십 도의 일반각을 모를 때는 사실은 어, 시험에서는 표를 줄 거예요. 지금 교과서에서는 뒤에 삼각비 표가 있기 때문에 아마 이제 얼마인지 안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시험에서는 뭐 사인 사십은 얼마고 코사인 사십 얼마고 탄젠트 사십 얼마다 이렇게 얘기를 해줄 거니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지금 알려준 거는 오십이라는 빗변의 길이 오십이라는 것과 내가 구해야 할 건 x야. 그럼 얘 뭐 이용할까? 그렇지, 사인 이용하겠죠. 사인 이용. 자, 그래서 나는 사인 사십 도를 이용할 거야. 그림상으로는 그렇지, 오십분의 내가 모르는 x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사인 사십 도를 우리가 다시 뒤에 있는 삼각비표를 이용해 가지고 값을 구해야 되거든요. 삼각비표 한번 펴볼까요? 우리 이백칠십팔 쪽에 있습니다. 이백칠십팔 쪽. 사인 사십 도가 얼마일까 얘들아? 사인 사십 도. 네, 지금 교과서를 폈는데요. 사인이 제일 앞이거든요. 지금 여러분이 안 보일 것 같아서 사인이 앞에 있는 줄이고요. 그 첫 번째 열 사인의 사십 도. 그러니까 얼마예요? 영 점 육사이팔이 되겠네. 자, 그렇다면 영 점 육사이팔은 오십분의 x다 이 얘기죠. 자, 이제 양쪽에 몇을 곱해? 내가 궁금한 건 x니까 오십을 곱해야 지워지겠지. 그러니까 오른쪽에도 오십을 곱한다. 즉 x는 이 되고요. 자, 이제 한번 곱하기 해봅시다. 영 점 육사이팔인데 오십을 곱해 얘들아. 그러면 오를 곱하고 십이니까 한 자리 옮겨가겠지. 결국은 육 점 사이팔을, 그죠? 육 점 사이팔 곱하기 오란 얘기예요. 자, 그러면 오, 팔에 그렇죠. 사십사 올라가요. 이, 오, 십 더하니까 십사, 일 올라가고요. 이십일이 되고요. 이 올라가고 삼십이가 되겠네. 자, 그 다음에 소수점이 어디 있을까? 그렇죠. 소수점이 지금 하나, 둘, 세 자리잖아. 그러니까 뒤에서 세 자리, 그러니까 요거 그대로 내려오시면 됩니다. 자, 결국은 뭐냐면 맞아. 삼십이 점 일사영이 되겠죠. 뭐 영은 뭐 근사값이기 때문에 우선 영을 써줍니다. 자, 그렇다면, 그렇다면 얘가 삼십이 점 일사영이니까 거기다 뭐만 더하면 되겠다? 그렇지. 일 점 육만 더하면 돼요. 자, 그러면 삼십이 점 일사영에다가 일 점 육 소수점 맞게 더해주는 거지? 더해요. 사, 칠, 삼, 삼. 그죠? 순서에 맞게 영, 사, 칠 점 삼삼, 삼십삼 점 칠사영이다. 이 얘기죠. 자, 결국은 삼십삼 점 칠사영인데 나 둘째에서 반올림 할 거야. 소수 첫째, 둘째. 자, 이 둘째에서 반올림 될까? 아, 안 되네. 답은 그래서 뭘까? 그렇지. 삼십삼 점 칠 단위 미터가 정답이 되겠네요. 자, 이제 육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하고 B 지점에서 이제 열기구가 떠 있다는 거야. 자, 거꾸로 읽으시면 됩니다. 뭘 구하냐면, 어, 높이 구하래. 열기구의 높이. 어디서? 땅바닥에서. 자, 그러니까 땅바닥에서 열기구의 높이니까 얘 얘기하는 거야. 얘, 그지? 요 애를 얘기하는 거야. 일반적으로 이제 이런 애들을 X라고 놓지만 어떤 경우에는 얘를 X라고 놓으면 더 다른 변들이 분수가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항상 X라고 놓아야 되는지 아니면 다른 애를 X라고 놓고 돌아가야 되는지를 보시면 됩니다. 나 그냥 X라고 놓을 거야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제를 한번 읽어보자. 어, 열기구가 A하고 C의 양쪽에서 봤을 때 사십오 도로 바라보고 육십 도로 바라본다. 자, 그런데 A하고 B 사이의 거리가 어, 백이다. 이 얘기예요. 그때 높이가 얼마나 될까? 요 얘기거든요. 사실 요걸 X라고 놓으면 이 짧은 변이 분수가 나오게 됩니다. 분수. 분, 아, 이거 안 보이나요? 자, 다시. 자, 지금 A에서 C로 바라보는데 사십오, 육십인데, 어, 이 긴 높이를 X라고 놓으면 이 아래에 짧은 변이 분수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나는 분수가 싫어서 짧은 변을 X라고 놓을 겁니다. 어, 여러분 여기를 X라고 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러면 나는 얘를 X라고 놓을 거야. X라고 놓을 거야. 자, 그렇게 되면 백이잖아. 백에서 뭘 뺐지? 그렇지. X를 뺀 거죠. 백에서 X를 뺐다고요. 그러니까 여기는 얼마일까? 그렇지. 백 빼기 X가 되겠죠. 자, 근데 보니까요. 사십오 도 특수각인데 여기도 그렇지. 사십오 도잖아요. 자, 그럼 여기에 백 빼기 X면 여기도 그렇지. 백 빼기 X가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 가시죠? 네, 끝나는 종이 울리고 있네요. 자, 우리는 한번 해봅시다. 자, 그렇다면, 그렇다면 얘를 뭐 이대로 또 보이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지금 특수가 사십오 도는 이미 써먹었어. 사십오 도기 때문에 백 빼기 X, 백 빼기 X가 되고요. 이쪽 삼각형에서 보자면 돌려볼게.
얘가 육십 도고요. 얘가 x고 여기는 백 빼기 x라는 거지. 자, 그러면 육십 도일 때 무슨 값일까? 사인? 아니죠. 코사인? 아니야. 탄젠트네. 자, 그러면 탄젠트 육십 도는 그림상으로 몇 분의 몇인데? 그렇죠. x분의 백 빼기 x가 된다. 탄젠트 육십이 얼마죠? 바로 할까요? 맞아요. 탄젠트 육십은 그냥 루트 삼이야. 자, 루트 삼이면 요게 분수기 때문에 아래 일을 소환할게요. 자, 분수식입니다. 크로스 합니다. 그죠? 자, 그러면은 루트 삼과 x가 만납니다. 그렇죠. 루트 삼 엑스는 이 되고요. 자, 얘 크로스합니다. 일을 곱하란 얘기예요. 분배해 주는 거지. 일 곱하나 마나 백 빼기 x가 된다. 자, 우선 내가 x를 구해야지 높이가 나오겠지. 자, 그러면 x값을 구해야 되니까 x는 x끼리 일 차 방정식 루트 삼 엑스 더하기 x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우선 쓸게요. 그냥. 는 백이다 라는 거죠. 자, x로 묶습니다. 음, 여기 숫자 일 숨어 있잖아. 자, 그럼 x로 묶었으니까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루트 삼 더하기 일, x는 백이 된다라는 거죠. 자, 이제 나는 x가 궁금하니까 그렇지. 요 애로 루트 삼 플러스 일로 나눠줘야지 지워지겠죠. 자, 그러면 오른쪽도 루트 삼 플러스 일로 나눈다라는 거죠. 자, 결국은 x는 루트 삼 플러스 일 분의 백이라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유리화 해줘야지. 유리화 해줘야죠. 자, 유리화하는 방법 어떻게 하죠? 합이니까 그렇지. 똑같이 쓰되 차로 써준다. 합차 공식을 쓰는 거지. 자, 그럼 위에 곱했으니까, 아, 아래 곱했으니까 위에도 똑같이. 자, 그러면 x는 앞에는 앞에 끼리 삼 빼기 뒤에는 뒤에 끼리 일, 삼 빼기 일, 아, 이분의 백, 그 다음 루트 삼 마이너스 일이구나 라는 거죠. 자, 이제 약분합시다. 숫자끼리. 자, 이고요. 얘는 오십이 된다. 자, 그러면 얘 분배하겠지. 따라서 x값은 맞아요. 오십 루트 삼 또 빼기 오십이 된단 말이에요. 자, 아, 나 이제 답 다 구했다 해서 얘를 써주면 안 되는 거야. 왜냐면 나는 높이가 아니라 이 아래를 x라고 놨거든요. 자, 그러니까 높이를 구하려면 어떻게 한다? 그렇지. 높이를 구하려면 백에서 얘를 빼줘야 돼. 즉, 백에서 요 x값. 자, 이 전체를 빼주니까 가로를 칩니다. 전체를 빼주니까 가로를 쳐요. 자, 오십 루트 삼 빼기 오십이다. 이 얘기죠. 자, 이제 가로가 벗겨지면서 마이너스 바꾸요. 얘 플러스로 바뀝니다. 그죠? 자, 그렇다면 어떻게 될까? 백 더하기 오십이니까 맞아요. 백오십이 되고.
그치? 그 다음 얘 동류항 없잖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십 루트 삼이 되겠다라는 거죠. 굳이 단위 얘기하자면 미터가 되겠죠. 가로치고 미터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그죠? 자, 이제 칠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칠 번 문제. 자, 얘도 거꾸로 읽어주시면 돼요. 음, 거리를, 어, 새가 직선으로 날아간다는 가정하에 새가 날아간 거리를 구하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새가 날아간 거리. 뭐 새가 어떻게 날아가는데. 자, 문제를 볼게요. A의 나무 꼭대기 P에서 있던 새가 지면 C에 여기에 이제 벌레가 있었어요. 여기에 이제 벌레가 있었던 거야. 그래서 얘 벌레를 먹으려고 여기서 슉 내려왔어. 자, 그 다음에 어, B 나무 꼭대기로 이렇게 슉 올라갔다는 얘기예요. 자, 그랬을 때 얘 높이가 십이고 그리고 이 사이 거리가 이제 십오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럼 새가 날아간 거리, 새가 날아간 거리라고 하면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올라간 거, 이 두 개를 더하면 된다는 얘기잖아. 얘랑 얘랑 더해주면 된다 이 얘기죠. 자, 그러면 우선 자, 우선 특수각이 있네요. 얘 육십 도고요. 여기 사십오 도. 자, 그럼 여기도 그렇지, 사십오 도야. 그러면 이등변이잖아. 자, 여기 십이다. 그러니까 여기도 맞아요. 십이 되고요. 전체 십오에서 십 나갔어. 그러니까 여기는 맞아. 오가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럼 특수각 있고 한 변 아니까 당연히 내가 모르는 변도 알 수 있겠네. 그죠? 자, 우선은 일 번과 이 번을 더하면 새가 날아간 거리가 나온다는 얘기야. 자, 일 번부터 해볼게. 내 관심인 각이 육십 도야. 어, 왼쪽에 있네. 자, 그럼 이 좌우를 바꾸시면 되죠. 얘를 뒤집어 그냥. 어, 이해 가시죠? 얘 이렇게 뒤집었어. 자, 그럼 나 여기 일 번을 구해주면 되지. 뒤집었으니까. 자, 그럼 똑같이 오가 되고요. 뒤집었어. 그러니까 얘는 육십 도다. 자, 내가 궁금한 거 X, 일 번 X라고 놓으면 얘들아 이건 뭐랑 관련이 있을까? 그렇지. 코사인과 관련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코사인, 코사인 몇 도? 관심 육십 도가 그림상으로 그렇지. X분의 오다. 코사인 육십 도 이제 나올 법하지. 코사인 육십 도 얼마일까요? 맞아. 이분의 일이죠. 이분의 일. 자, 그러면 크로스로 곱하시면 되겠네. X는 그렇죠. 십이 된다라는 거 하나. 이게 일 번 값이고요. 자, 이제 이 번 내 관심인 게 사십오 도, 어, 사십오 도고요. 얘 모르니까 y라고 놓으면 되겠네. 피타고라스 써도 되고요. 그냥 바로 해볼게요. 삼각비 이용해서. 자, 그러면 얘도 아까랑 마찬가지지. 음, 둘 다 알지만 어쨌거나 지금 사십오 도에다가 y하고 십이잖아. 그럼 뭐야? 이것도 코사인이야. 그러니까 코사인, 그렇지. 사십오 도는 y분의 y 먼저 가니까 십이 된다. 이 얘기죠. 코사인 사십오 도 나올 때가 됐어? 그렇지. 이분의 루트 이가 된다. 자, 크로스 갑니다. 아, 그 피타고라스 이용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 음, 루트 이와이는 이하고 십 곱해요. 이십이다. 자, 루트 이로 나눠주면 되겠네. 자, 그러면 루트 이니까 유리화 시켜요. 루트 이, 루트 이. 자, 아래는 얼마로 되고? 그렇지. 이가 되니까 약분 되겠지. 약분됩니다. 그러니까 일, 십이 되고요. 답은 십 루트 이가 된다. 이 얘기죠. 음. 그래서 이 번 y는 십 루트 이가 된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날아간 거리는 두 개를? 맞아요. 더하면 돼요. 더해질까요? 음, 안 더해져. 그러면 어떻게 해요? 지저분해도 그냥 쓰는 거죠, 뭐. 답은 그래서 십 더하기 십 루트 이 단위 굳이 쓰자면 미터가 된다라는 거죠. 나 이거 좀, 음, 보기가 좀 그래요. 이러면 몇으로 묶는가? 묶, 묶는다? 그렇지. 십으로 묶어주면 돼요. 그럼 십일은 십이죠. 일 루트 이 하고 미터를 써주셔도 똑같이 정답이 됩니다. 아무래도 길이 부분이 조금 많이 어려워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힘든 시기는 좀 지났고, 어, 넓이 구하는 거예요. 넓이는 여러분들 잘 할 수 있죠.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오른쪽에 보니까 이등변이네요. 이등변이니까 이 각은 맞아요. 칠십오 도가 된다. 자, 그리고 길이도 맞아. 삼 루트 이가 된다. 어, 두 변을 알려줬네. 두 변 알고요. 그 다음에 뭘 모를까? 그렇지. 끼인각을 몰라. 자, 끼인각 어떻게 구해? 백팔십에서 빼면 돼. 백팔십인데 총 칠십오, 칠십오 두 번 더했어요. 맞아요. 백오십 또 빼요. 그러니까 여기는 삼십 도가 된다. 여기까지 이해 가시죠? 자, 그러면 두 변과 끼인각이니까 이거 다 곱해주면 되겠다. 그지? 자, 삼각형이야 있지만 이분의 일 곱하기 어, 모르겠으면 우선 쓰세요. 삼 루트 이, 삼 루트 이 쓰시고 그 다음 그렇죠. 삼십 도인데 뭔 값? 맞아. 무조건 사인 값이라고 설명했었습니다. 자, 사인 삼십 도 변신해볼까? 사인 삼십 도 이제 알 때가 됐지? 맞아. 이분의 일이에요. 이분의 일. 자, 분수 계산이니까 얘네들도 아래에 숨어있는 분모 일을 소환시킵니다. 소환시키고요. 자, 그러면 지금 볼게. 우선 얘네들부터 해결을 좀 보자. 얘네들, 얘네들. 자, 삼, 삼은 얼마일까? 맞아. 삼, 삼은 우선 구예요. 그죠? 삼, 삼은 구에다가 루트 이, 루트 이 모였어. 그러면 그렇지. 이가 탈출하죠. 이해 가세요? 루트 이, 루트 이니까 루트 밖으로 이 대표하면 탈출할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루트 이, 루트 이 모여서 이가 탈출한단 말이야. 자, 그럼 약분해 볼게. 이, 일은 이, 이, 일은 이. 자, 말고 없잖아. 자, 그럼 답이 뭘까? 아래는 맞아요. 이분의 위에는 그렇죠. 구가 된다라는 거죠. 단위는 제곱센티미터라고 하시면 되겠죠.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의 넓이를 구하세요. 사변형, 사각형이라는 거지. 사각형은 뭐가 두 개 붙었다? 그렇죠. 삼각형 두 개가 붙었다. 자, 근데 평행사변형의 특징. 어, 맞아. 우리 지난번에 수업 시간에 얘기를 했었는데요. 음, 음. 뭐였냐면요. 마주보는 변이 같고요. 대변이라고 합니다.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같고 마주보는 각의 크기도 같다라는 거였죠. 자, 그래서 얘가 마주보는 게 같고 같으니까 어떤 성질이 있었냐면 이웃하는 각은 더해서 몇 도가 나오지? 그렇지, 백팔십이 나와요. 그래서 참고로 얘기하면 여기 각도가 사십오 도가 됩니다. 그래서 내가 자를 때 얘들아 그냥 이렇게 잘라도 돼요. 사실 이렇게 잘라도 되고요. 아니면 난 사십오 도인 거 몰랐어. 그러면 그냥 이렇게 자르는 거야. 어차피 잘라도 두 개의 크기는, 두 개의 넓이는 같겠죠. 팔하고 십이고 똑같고 얘도 백삼십오니까. 됐죠? 자, 그러면 한번 해보자. 요거 하나를 구한 다음에 곱하기 이 하면 되지 뭐, 그지? 자, 그럼 삼각형이니까 이분의 일에다가 십 곱하기 팔에다가 백삼십오 도에 대한 사인 값이야. 어, 근데 백삼십오 너무 크다, 그지? 그렇지. 원래는 얘, 얘 높이는 밖으로 떨어질 거야. 밖으로 떨어지니까, 그렇지. 백삼십오의 외곽. 백팔십에서 뺀다고 했죠? 그러니까 얼마? 맞아요. 사십오 도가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선 사인 사십오 도 얼마일까요? 그렇지. 이분의 루트 이로 변신을 시키시고요. 그 다음 분수 계산이니까 아래 일 소환합니다. 약분할게요. 자, 이, 이는 사입니다. 사하고 팔을 약분 한번 해볼까요? 사, 일은 사고요. 사, 이, 팔. 아래는 다 일이네요. 그러면 맞아. 위에가 이십 루트 이죠. 이십 루트 이. 그죠? 자, 이십 루트 이야. 요거 하나가 말이야. 요 삼각형 하나가 이십 루트 이야. 자, 그러면 거기다가 그런 게 두 개 있으니까 곱하기 이를 했단 얘기죠. 미리 여기다가 곱하기 이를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여기다 곱하기 이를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여기다 이 곱하면 돼요. 숫자끼리 곱해요. 그렇죠. 사십 루트 이 단위는 제곱센티미터라고 해주시면 되겠네요. 수고 많으셨습니다.